전세계 야구 삼촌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망 뒤로 붙일까요?
오늘은 태그아웃 대 팀매드의 경기를 중계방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사랑입니다. 자, 오늘 경기는 리그 게임은 아니고요. 연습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이거 그럼 카메라를 어떻게 하죠?
태그아웃의 성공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경기 초반이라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좌양호 초구 던졌습니다.
구도 맞출게.
초구에 바로 레프트 뒤쪽으로 강한 타구를 날리는 1번 타자고요. 1루를 돌아서 2루를 가고 있습니다. 2루까지를 돌아서 3루로 뛰고 있는 1번 타자. 자, 홈까지는 들어오지 못하고 초구에 3루타를 얻어맞고 있는 선발 투수 자양우.
구도가 안 나오는데요?
2번 타자입니다. 던졌고요. 쳤습니다. 유격수 쪽. 자, 약간은 깊은 수비를 했기 때문에 1루 콜을 하고 있는 야구 삼촌과 약간의 송구 실수가 있었지만 구다이가 잘 처리를 하면서 점수와 아웃카운트를 맞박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3번 타자고요. 아이고, 몸에 맞는 봄으로 출루를 하는 3번 타자입니다. 도루를 하여 주자가 2루가 낸 상황에서 4번 타자 쳤고요. 다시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아서 2루 주자 한번 쳐다본 후에 1루로. 하지만 이번에는 구다이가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송구는 나쁘지 않았는데 포구가 되지 않으면서 주자가 1, 3루가 됐고요. 5번 타자입니다. 약간 요즘 트렌드에 맞는 타격 폼인데, 자, 3루수 와일드볼이 잡았어요. 하지만 송구가 빠져나가면서 우익수가 커버 플레이까지 놓치며 대량 실점의 빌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익수 JD로 보이는데, 자, 홈으로 던졌고요. 자, 홈에는 주자 한 명만 들어와서 스코어는 2대0. 6번 타자입니다. 볼넷으로 걸어가는 6번 타자. 자, 시작부터 어려운 경기를 풀어가고 있는 팀매드 7번 타자입니다. 쳤습니다. 3루수 땅볼. 자, 홈으로 던질까요? 와일드볼의 선택은 1루. 1루에서 잡아내며 이번에도 아웃카운트와 점수를 맞바꾸는 팀매드의 수비. 스코어는 3대0. 자영우 던졌고요. 8번 타자 삼진. 자, 이렇게 기나긴 1회 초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1회 말입니다. 자, 상대팀 선발 투수는 상당히 노련해 보이는 키가 큰 우완 정통파고요.
1번, 2번 상관없어요.
이날 팀매드의 타수는 나이 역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참가자 중에 현재까지는 나이가 가장 어린 JD 투카때 되면서 2루 땅볼로 아웃, 원아웃.
자, 공격 진행되는 것이 서로 약간은 상반된 초반의 공격 내용이고요. 자, 김사범에서 김관장으로 업그레이드된 김관장. 역시나 진급이 좋습니다. 볼넷으로 걸어나갑니다. 다음은 강관장. 자, 우리 관장 닉네임들이 생각보다 나이가 젊어요. 자, 유격수 땅볼 쳤지만, 유격수 펌블. 자, 하지만 다리가 빠른 김관장, 강관장 모두 살아납니다. 원아웃의 주자가 쌓여가고 있고, 타자는 4번 타자 모리모토 센세. 모리모토 센세 컨택으로 해서 약간 우측으로 떴어요. 이루수가 쫓아가지 못해서 타구가 안타가 되었고요. 과연 김관장은 홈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타구가 떴기 때문에 애매했습니다. 와일드볼. 아, 야구 삼촌이 약간 볼인데 스트라이크를 선언하며 루킹 삼진을 먹는 와일드볼. 다음은 좌양우. 오늘 선발 투수로서 힘들었죠. 좌양우 쳤습니다. 높이 뜬 공 3루수 마이콜 했어요. 무난하게 잡을 듯 아웃입니다. 이렇게 잔루 만루를 가져가며 점수를 얻지 못하는 팀매드. 안타깝습니다. 2회 초입니다. 2회에는 투수가 바뀌었습니다. 2회에 올라온 투수는 강관장. 이날 팀매드는 투수들 1이닝씩 던지기로 약속을 했고요. 많은 투수들을 연습시키고 있는 팀 사정에 의해서 많은 투수들이 올라올 예정입니다. 자, 그 사이에 쳤고요. 3루수가 파울플라이를 잡아내며 원아웃. 9번 타자를 간단하게 잡아내는 강관장. 자, 10번 타자입니다. 연습 게임이다 보니까 딱 9번에서 떨어지지 않고 많은 선수들이 나오게 됩니다. 볼넷으로 걸어나가는 10번. 자, 야구 삼촌이 뭐라고 얘기를 하면서 진정을 시켰는데 과연 진정이 됐을까요? 자, 진정이 더 되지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연속 포볼 주고 있는 강관장. 자, 12번 타자, 실질적인 중심 타자라고 봐야 되겠네요. 12번 타자가 쳤습니다. 깔끔한 안타를 쳐내며 원래 중심 타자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자는 한 명만 들어왔고요. 자, 이날 야구 삼촌이 팀원들에게 주문한 건 적극적인 송구였습니다. 자, 도루를 하고 있고 야구 삼촌 던졌습니다. 자, 2루 지금 야구 삼촌이 등으로 가리고 있어서 그렇지만 2루에서 도루는 잡혔고요. 그 사이에 3루 주자가 홈을 밟으면서 스코어는 5대0. 자, 아웃카운트는 2아웃이 됐습니다. 1번 타자 볼넷.
자, 그리고 이날도 원래 약속한 건 볼넷 3개면 교체인데 약간의 투구 내용을 봐서 조금 더 길게 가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높게 뜬 공 야구삼촌, 아, 돌아야 되는데, 아, 그냥 잡다가 놓쳤어요. 아, 거기에 송구 실수까지. 야구삼촌 오늘 왜 스타팅 마스크를 쓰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시 블로킹 상황 2루 던졌고요. 아, 주자가 오버런을 하면서 기나긴 2회 초가 마무리가 됩니다. 도루를 잡는 것밖에 할 줄 모르네요. 야구삼촌 2회 말입니다. 2회에도 올라온 상대팀의 키 큰 우완 정통파 투수고요. 자, 이제 슬슬 점수를 내지 않으면 안 되겠죠. 6대 0입니다. 아무리 연습 게임이지만 투수는 점수를 줄 수 있다 쳐도 타자들은 점수를 내줘야겠죠. 댁은 3루로 크게 튀는 바운드, 3루수가 잡아서 대근에 달리기면 역시나 아웃이 예상될 수 있었습니다. 8번 타자 구다이. 구다이 적극적인 타격 필요해요. 루킹 삼진. 요즘 구다이가 볼넷 나가는 비율보다 루킹 삼진 당하는 비율이 많은 것 같습니다. 9번의 와일드 홀스. 와일드 홀스 툭 건드리면서 1루에 아웃을 당하며 3자 범퇴 이닝을 당하고 맙니다. 아쉬운 이닝 초반에 말이 아닙니다. 3회 초입니다. 자, 초반에 기세가 완전히 꺾인 상태에서 세 번째 투수 JD가 올라왔습니다. JD는 기본적으로 구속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 투수 중에 한 명이고요. 불펜의 3대장 역할을 맡아줘야 될 자원입니다. 자, 이번에도 뜬볼, 이번엔 야구삼촌 제대로 돌았습니다. 잡아내면서 원아웃. 아까 이렇게 잡았어야죠. 자, 오랜만에 시합을 뛰어서 즐거워 보이지만 잡을 건 잡아야 됩니다. 자, 4번 타자 투수 땅볼 투아웃. 3회 초는 뭔가 분위기가 좋게 흘러가고 있는 팀매드의 수비. 자, 이렇게 잡아낼 걸 딱딱 잡아줘야 경기가 제대로 되겠죠? 자, 던졌습니다. 5번 타자 쳤습니다. 자, 요즘 스윙을 하시는 5번 타자 우익수. 우익수 잡아내지 못하면서 2루까지 허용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익수 앉아서 넘어진 상태에서 송구를 마무리를 짓네요.
승리 친구, 승리 친구.
뚝심이 보이는 우익수의 간결한 수비. 자, 던졌습니다. 볼넷. 자, 이렇게 막아낼 때 막아내지 못한다면 주자들은 계속 쌓이겠죠. 던졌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콜을 받으며 JD 실점하지 않고 1이닝을 막아냅니다. 아주 훌륭해요. 3회 말입니다.
3회에도 올라온 상대팀의 키 큰 우완 정통파 투수. 타자는 10번 타자 빅토리. 빅토리 준비하고 쳤어요. 우측으로 날아가는 타구가 수비수가 잡아내기 힘든 코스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우중간을 완전히 갈랐고요. 빅토리는 과연 어디까지 달릴지. 속도를 줄이네요. 2루타가 됩니다. 11번은 빅토리 친구가 왔습니다. 방학이라서 놀러왔나봐요. 쳤습니다. 빅토리 친구 과연 빅토리만큼의 타구를 날릴지. 자, 외야로 날리긴 했지만 중견수가 잡아내며 원아웃. 12번 타자는 봉숭입니다. 봉숭 볼넷. 야구삼촌 이번 공은 안 잡아준 것 같습니다. 평소라면 잡아줄 만한 코스의 야구 공이었지만 야구삼촌 잡지 않고 JD도 볼넷. 만루가 됐습니다. 김관장 루킹 삼진. 투아웃을 먹으며 이번에도 잘로 만루가 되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예상을 해보지만 강관장이 여기서 쳐냅니다. 강관장이 좌측으로 적시 안타를 쳐내며 주자 2명을 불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사이에 1루 주자도 3루로 강관장은 2루까지. 와일드볼 쳤어요. 살짝 먹힌 것 같은데 어느 쪽으로 떨어질지 외야 앞에 뚝 떨어지는 안타가 나옵니다. JD 폴짝폴짝 뛰며 들어오고 있고 강관장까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스코어는 6대4. 자, 한 번의 찬스로 이렇게 큰 점수가 날 수 있는 게 야구거든요. 좌양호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지 못하면서 공격이 계속 이어지고 하고 있는 팀매드의 공격. 6번 타자 대근 하나 보여줘야죠. 몸에 맞는 볼로 켄터키 후랑크를 몸소 체험하고 있는 대근. 와일드 홀스 쳤습니다. 이것도 월드스타. 하지만 발사 각도가 낮아서 타구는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적시타를 치기에는 충분한 타구. 주자들이 기차놀이 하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근은 홈에서 아웃당할 뻔 했는데 홈에서 송구가 빗나가면서 3타점을 얻어내는 와일드 홀스. 굿아이. 자, 세컨 땅볼 치고 광고 보고 가겠습니다. 굿아이 세컨 땅볼 치면서 아웃. 아쉽네요. 4회초입니다. 자, 팀매드가 4회에 한 이닝에 7점을 뽑아내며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투수는 와일드불. 삼진 잡았고요. 와일드불은 지금 최고 구속이 120km가 넘는 빠른 볼을 던질 수 있습니다. 삼진 2개째. 와일드불이랑 야구 삼촌의 배터리는 호흡이 괜찮아 보이네요. 하지만 말이 나오자마자 볼넷을 주는 와일드불. 11번 타자. 스트라이크 콜을 받으면서 이번 이닝 삼진 3개를 잡아내는 와일드불입니다.
4회 말입니다. 자, 태그아웃의 투수가 교체가 되었습니다. 약간 슬로우볼을 주무기로 하는 투수인 것 같은데요. 빅토리 쳤습니다. 약간 밀려차로 안타를 만들어내는 빅토리고요. 근데 원래 투수분이 저렇게 그 슬로우볼을 던지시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오늘 경기에는 이런 식으로 슬로우볼로 팀매드와 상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슬로우볼이 먹혔는지 빅토리 친구는 아웃당했고요. 봉숭 쳤습니다. 이거는 유격수가 잡아내기 힘든 빠른 타구가 나오면서 빅토리 추가 득점. 스코어는 8대6. 봉숭이 적시타를 때려냅니다. 다음은 JD. JD 먹혔고요. 자, 1루 쪽으로 굴러가는 타구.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아, 1루수가 먼저 베이스를 밟으며 투아웃을 당하고 있는 팀매드 김관장. 김관장 쳤습니다. 3루 땅볼. 김관장 빠르기 때문에 한번 펌블했어요. 살 수 있을까요? 자, 여기서 야구 삼촌이 아웃을 선언합니다. 5회 초입니다. 아쉬웠던 김관장의 주루가 아니고 야구 삼촌의 판정이라고 해야 되겠죠. 김관장은 잘 뛰었죠. 바뀐 투수는 모리모토 센세. 자, 던졌습니다. 투볼에 큰 거를 맞았어요. 투볼에 들어가는 공을 제대로 컨택을 하면서 큰 타구를 만들어내게는 원래 중심 타선에 배치된 12번 타자입니다. 3루까지 달리고 있고 3루에서 과연 3루에서 잡아내지 못하네요. 모리모토 센세의 백업은 훌륭했습니다. 하지만 볼넷을 주며, 자, 이거는 와일드 피치까지 되면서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게 될 것 같습니다. 모리모토 센세가 보니까 지금 스로잉이 앞에서 형성을 하지 못하고 있네요. 저 근육이 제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쳤습니다. 3루수 누굴까요? 와일드 홀스인가요? 와일드 홀스 러닝 스로우. 아하, 러닝 스로우가 빠지면서 동점 주자가 들어오고 마네요. 타자는 2루까지. 3번 타자 볼넷. 오늘 3번 타자분이 크게 타격에서 재미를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4번 타자 삼진. 모리모토 센세도 상당한 구속의 위력과 구위는 좋지만 컨트롤이 문제네요. 자, 1루수 JD로 보이는데 공을 잃어버렸어요. 그 사이에 빅토리 친구가 잡아서 2루로, 하지만 전부 살게 되었습니다. 자, 이거 심판이 손이 올라가 주면서 아웃카운트 두 개째 삼진으로 잡아내고 있는 모리모토 센세. 하지만 볼넷, 밀어내기 볼넷이 나오며 한순간 점수를 쌓아뒀던 팀매드의 점수가 다시 역전당합니다. 9대8이고요. 8번 타자.
자, 크게 볼넷을 내주며 또다시 밀어내기 볼넷이 나옵니다. 야구삼촌 뭔가 지시를 내리고 있는 걸로 보아 투수가 교체가 됩니다. 포수도 같이 교체가 됐습니다. 투수는 봉숭, 포수는 구다이. 하지만 교체된 봉숭의 와일드 피치가 나오면서 점수는 계속 주고 있습니다. 11대 8. 또 볼넷. 이거 경기 후반으로 가면서부터 힘들어져 가고 있는 팀매드. 하지만 봉숭이 삼진을 잡아내며 이번 이닝도 아웃카운트의 3개는 모두 삼진이었습니다. 5회 말입니다. 5회 말에 팀매드의 공격은 강관장부터 시작됩니다. 점수는 3점으로 뒤지고 있고요. 리그 게임에서는 팀매드에게 3점 차는 크죠. 강관장 잘 쳤지만 3루수의 라인 드라이브로 처리가 되며 원아웃. 모리모토 센세 삼진. 아쉬웠습니다. 약간의 헤드업이 있었고요. 와일드볼 쳤습니다. 3루수 키를 넘기며 2루타 코스까지는 되지 못하겠네요. 레프트가 정확한 위치를 잡아주면서 와일드볼은 1루까지. 6번 대근 쳤어요. 크게 잘 맞은 것 같진 않지만 상당히 앞쪽으로 오는 공 레프트가 잡아내지 못하면서 와일드볼 홈까지. 대근 2루까지 갑니다. 생각보다 큰 타구는 아니었네요. 와일드홀스 친 타구 유격수 쪽 유격수가 잡았고 1루로 와일드홀스 빠른데 송구가 미스가 나면서 대근 주자가 홈까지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코어는 11대 10. 와일드홀스는 2루까지 갑니다. 빅토리. 자, 와일드홀스 걸렸어요. 자, 2루까지 던졌는데 2루의 송구가 미스가 나면서 와일드홀스가 3루까지 해서 3루를 돌았어요. 홈까지 오고 있어요. 자, 홈에서 동점이 되고 있는 팀매드. 투아웃에 이렇게 집중 점수가 날 줄은 몰랐네요. 말씀드리는 순간 빅토리가 크게 잡아당기며 타구는 별이 되어 사라집니다. 빅토리에 아주 커다란 홈런이 나왔습니다. 경기장 규격은 크진 않지만 경기장 규격을 무시하듯 아주 커다란 홈런으로 다른 구장에서도 홈런이야라는 위용을 보이고 있는 빅토리의 별이 된 타구. 자, 홈런을 치고 나서 저 터덜터덜 뛰는 저 모습 시그니처 동작이 될 것 같습니다. 부담을 느끼는 빅토리 친구.
투 건드린 공이 1루수가 잡아내며 빅토리 친구가 아웃당합니다. 6회 초입니다. 자, 점수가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후반부의 경기 상황이고요. 봉숭 던졌습니다. 약간 먹힌 공 누가 잡을까요? 3루수가 콜했고요. 3루수가 잡아냅니다. 3루수 강관장. 역시 스로잉이 짧네요. 좀 더 길게 하면 좋겠습니다. 원아웃을 쉽게 잡아내는 봉숭. 볼넷으로 중심 타선에 배치되는 12번 타자를 볼넷으로 줍니다. 자, 땅볼 타구가 나왔고요. 런다운 걸렸어요. 야구삼촌 달라고 외치고 있고, 자, 몰고 있습니다. 야구삼촌은 지금 세컨에 가 있고요. 자, 강관장이 몰면서 태그를 하며, 자, 이렇게 2루 주자를 잡아내는 팀매드의 수비. 런다운은 잡아야죠. 하지만 2번 타자에게 볼넷을 주며 주자가 쌓여가고 있는 건 좋지 않습니다. 아, 오늘 몸에 맞는 볼 두 번 맞고 있는 3번 타자 쉽지 않습니다. 자, 3루 쪽으로 가는 강수비. 강관장 다이빙 해봤지만 되지 않습니다. 다이빙을 연속 두 번 뜨는 강관장이네요. 동점을 만들어내는 태그아웃. 주자가 만루입니다. 과연, 또 볼넷이 나오면서 봉숭 좋았던 모습보다는 오늘 조금 흔들리는 모습. 삼진, 삼진, 삼진이 그립습니다. 자, 역전까지 허용하고 마는 팀매드. 아까 볼이 와일드 피치가 되어서 추가 점수까지 들어온 겁니다. 삼진을 잡아내며 13대 12 역전을 허용하며 마지막 이닝으로 달려가고 있는 팀매드. 6회 말입니다. 6회에도 올라온 투수 태그아웃은 이날 2명의 투수로 3이닝씩 소화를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봉숭 건드린 타구 유격수 땅볼이 나왔어요. 약간은 평범한 타구 유격수가 잡아서 1루로 아웃. 자, 이제 이대로 경기가 넘어가려고 할 것 같은데 야구 삼촌이 타석에 들어와서 걷어 올렸습니다. 하지만 백끝에 맞으면서 타구의 힘을 제대로 실어주지 못해서 우익수가 잡아냅니다. 가뭄에 콩나듯이 타석에 들어가는 야구 삼촌인데 아쉽네요. 경기가 넘어갈 것 같은 상황에서 JD가 몸에 맞는 볼로 출루를 하고 도루까지 합니다. 송구가 빠지면서 JD가 홈에 들어오진 않았네요. 강관장 쳤습니다. 적시 안타를 치며 동점 안타를 치는 강관장. 아까 도루 상황에서 김관장은 볼넷으로 나갔고요. 그 다음에 강관장이 적시 안타를 쳤습니다. 와일드볼. 자, 바운드 된 사이에 강관장 뛰고 있고요. 자, 볼이 빠졌습니다. 네, 이 볼이 왜 빠졌냐면 포수가 던졌는데 유격수 세컨이 베이스 커버를 아무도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역전에 성공하는 팀매드고요. 연습게임 특성상 아웃카운트 잡을 때까지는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일드볼 툭 갖다 댄 공이 이지 플라이로 떴지만 레프트가 잡지 못하면서 강관장 여유있게 홈인. 아, 조금 아쉬운 수비 장면이 나왔네요. 자, 댁은 땅볼 쳤고요. 자, 유격수 잡지 못하고 옆으로 빠지면서 안타코스입니다. 자, 다음 2루주자 와일드볼까지 들어오며 스코어는 13대 16. 자, 볼이 놓친 사이에 댁은 2루까지 졸랑졸랑 걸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일드 홀스 쳤습니다. 아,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아, 투아웃까지는 잘 잡았다가 그 이후에 집중력이 갑자기 떨어지고 있는 태그아웃 수비진의 모습이고요. 와일드홀스의 마던, 어떻게 보면 팀매드가 공격을 잘했다기보다는 약한 타구들을 처리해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빅토리 타석 나왔습니다. 쳤습니다. 빅토리는 그대로 인정사정 없이 또 우중간을 갈라놓습니다. 자, 이거는 두 명의 주자가 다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빅토리가 어디까지 가느냐. 빅토리는 2루까지. 스코어는 13대 18입니다. 빅토리 친구는 과연 쳤습니다. 자, 1루수 쫓아가고, 아, 포수가 잡아내면서, 포수가 다이빙 캐치로 호수비로 잡아내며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